건조한 피부가 걱정스러운 사례자를 찾아온 것. 찬바람을 맞으면 피부가 민감해져서 고민이라는데.
겨울이다 보니까 좀 얼굴도 당기고 좀 푸석푸석해져서 그런지 화장도 잘 안 받고 좀 안색이 좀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사례자의 현재 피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한 피부과를 찾았다. 평소처럼 세안을 하고 화장품도 바르고 있지만 겨울철만 되면 피부가 당기는 이유는 무엇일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피부 상태를 알아본 결과는?
지금 환자분 같은 경우는 피부가 매우 건조하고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 있는 상태라서요. 보습크림을 잘 발라주신다든지 가습기 등을 통해서 습도를 좀 유지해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번엔 제대로 된 피부 관리법을 배우기 위해서 한 화장품 전문점을 찾아갔다.
클렌징 라인, 재생 라인, 보호 라인으로 되어 있고 오늘 고객님께서는 너무 건성이신 관계로 집중적인 보습 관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습 관리의 기초는 꼼꼼한 클렌징. 노폐물을 잘 제거해줘야 제품의 흡수율도 높아지기 때문이다. 여기에 토너로 민감해진 피부를 정돈하고 피부 재생을 돕는 세럼과 크림을 발라준다. 마지막으로 사시사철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줘야 한다. 이제 마음에 드시나요?
겨울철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덜 바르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 낮은 자외선이라도 장기간 노출이 되었을 경우에는 피부 색소 질환을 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출 삼십 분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발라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